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하 십 도라고 합니다. 따릉이 타고 나오다 얼어 죽을 뻔했어요. 자, 오늘은 유압 브레이크에 대해서 좀 깊이 들어갈 거예요. 유압 브레이크에 대해서. 요거는 기계식은 해당이 안 되고요. 로드나 엠티비나 동일합니다. 좀 할 게 많이 있어요. 지루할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어떤 고장이냐? 딱 특정한 고장이 있어요. 패드를 새 걸로 교체한 다음에 간섭이 생기는 경우예요. 브레이크 패드를 새로 교체를 했는데 브레이크를 잡지도 않았는데 로터에 닿아서 슥슥 소리가 난다거나 바퀴를 굴리면은 칼 가는 소리가 난다거나 브레이크를 잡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또 하나는 정상작동을 했었는데 날씨가 더워지니까 얘네들이 간섭이 생기고 브레이크를 잡지도 않았는데 브레이크가 살짝살짝 잡혀요. 그리고 레버감도 좋지 않아요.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레버 느낌도. 그 두 가지에 대해서 원인하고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자, 우리가 패드를 교체할 때 브레이크 패드, 이런 걸 브레이크 패드라 그래요. 옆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얘는 완전히 마모가 돼서 끝나네요. 유압 브레이크에는 캘리퍼라는 이런 덩어리가 있고 일부러 띄어놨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 동그랗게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여기 동그랗게 되어 있는 부분이 피스톤이에요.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이 패드가 여기 안에 들어가서 유압으로 레버를 잡으면은 저 피스톤이 튀어나오면서 패드가 로터, 디스크 로터에 닿아서 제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살짝 튀어나온 게 보이시죠? 자, 얘를 눌러 볼게요. 들어가죠. 들어가는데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튀어나오죠. 주사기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파스칼 원리죠. 정확히 얘기하면은 주사기로 밀었을 때 압력이 전달이 돼서 이 안쪽에 있는 기름이 압력이 전달해서 밀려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패드를 그 전에는 이상이 없었는데 패드를 새 걸로 교체를 했는데 소음이 나요. 어? 왜 그러지? 그 전에는 이상이 없었는데. 얘네들이 브레이크가 마모가 되잖아요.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가 되게 되면은 림 브레이크 생각하시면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가 되면은 브레이크 레버가 더 깊게 들어오죠. 이렇게 잡혀가지고선 브레이크가 잘 잡혔었는데 오래 사용하다 보니까 브레이크를 더 꽉 잡아야지 제동이 돼요. 유압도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이 패드가 마모가 되면은 이 패드가 지금 옆에서 보면 거의 없죠. 이거는 완전히 수명이 끝난 패드예요. 마모가 되면은 마모가 된 만큼 저 안쪽에 피스톤이 나와 있어요. 이 공간은 항상 얘네들이 균일하게 잡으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피스톤이 나와 있어서 새 패드를 집어넣을 때는 피스톤이 양쪽에 다 튀어나와 있을 거예요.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피스톤이 양쪽 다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럼 새 패드를 집어넣으려고 그러면은 얘네들을 주걱 같은 걸로, 플라스틱 주걱으로 이렇게 꾹 눌러줘야 돼요. 절대로 드라이버나 쇠로 된 걸로 하지 말라 그랬어요. 얘네들 잘 깨집니다. 제가 세라믹이라 그랬죠? 세라믹을 쓰는 이유는 바퀴에서 제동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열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열이, 열이 발생하면은 패드에서 피스톤으로 열이 전달될 수 있고요. 피스톤에서 오일로 전달이 되면은 오일이 끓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방열판이라고 해서 방열판이 이렇게 빨리 열을 갖다가 내리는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아이스 테크놀로지라고 그러죠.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패드를 집어넣기 전에 얘를 꾹 집어넣어야 되는데 얘를 아무리 넣어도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어? 얘가 옆에서 봤을 때 완전히 일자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아무리 주걱으로 뭘로 눌러도 얘네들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이만큼. 이만큼 튀어나와 있으면 이 상태에서 만약에 새 패드를 집어넣게 되면 간격이 굉장히 좁아지겠죠. 그랬을 때 바퀴에다가 체결을 하게 되면 얘네들이 간격이 너무 좁으니까 소음이 생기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얘네들을 눌렀을 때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안쪽에 브레이크 안쪽에 압력이 더 많이 있다는 거죠. 아니면은 오일량이 더 많이 들어있다는 얘기죠. 무슨 말씀이냐면은 브레이크 패드가 마모가 많이 되면은 브레이크 레버가 많이 들어온다 그랬죠. 그런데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일을 추가로 보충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땡땡하게 레버감을 잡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 브레이크 레버 쪽에 보면은 그 브레이크 간격을 조절하는 그 스트로크라는 스트로크 그 조절하는 볼트가 있는데 그거는 근본적으로 얘네들을 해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브레이크 레버 간격만 멀리 해주고 가까이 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브레이크가 이만큼 들어와서 잡혔었는데 얘네들이 마모가 되면서 더 깊이 들어오니까 스트로크를 간격을 더 멀리 벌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손이 갔던 게 이만큼 가가지고선 이렇게 잡혔을 때 브레이크 레버가 잡히는 거예요. 이게 좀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리고 가끔 이제 간혹 모델마다 브레이크 이 패드의 간격을 조절하는 장치가 있기는 있는데 조절을 해도 전 큰 차이는 별로 못 느꼈어요. 그래서 지금 하는 거는 근본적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본적인 거. 그래서 패드가 새 걸로 교체를 했을 때 얘네들이 피스톤이 나와 있으니까 간섭이 생긴다 그랬죠? 그러면은 눌러도 피스톤이 들어가지가 않고요. 얘네들이 피스톤이 나오는 뒷부분에는 오일이 얘네들을 밀어주고 있어요. 오일이 이만큼 들어와서 그만큼 공간을 오일이 밀어주고 있는데 레버 쪽에서 레버가 깊이 들어온다고 레버에서 오일을 추가로 보충을 했어요. 그러면 오일이 평, 그 기존에 있었던 것보다 플러스가 된 거죠. 그런데 새 패드를 집어넣기 위해서 얘네들을 집어넣는데 오일이 들어가 있으니까 얘네들이 들어가질 않는 거예요. 그러면은 해결 방법은 위쪽에 레버 쪽에 오일 주입구에 그 볼트가 있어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볼트 부분을 열어놓고선 피스톤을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피스톤이 그만큼 오픈이 돼 있으니까 지금은 마개가 다 껴 있어 가지고서 눌러도 기름이 도망갈 데가 없는데 한쪽을 열어놓고선 얘를 갖다가 밀면은 기름이 들어간 만큼 나오겠죠.
그렇죠. 추가된 기름을 다시 뽑는 거예요. 완전히 피스톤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패드를 집어넣고선 마개를 닫으면은 되겠죠. 근데 오일 쪽에 그 레버 쪽에 오일을 계속 열어놓고 있으면 좋지는 않아요. 걔네들이 또 수분을 막 흡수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빨리 오일을 걷어내는 게 좋고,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것 중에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는데 여름철에 브레이크가 굉장히 안 좋아졌다. 지금 시마노 제품 같은 경우는 미네랄 오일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전에 쓰던 게 아비드 모델을 썼어요. 주씨 파이브인가 세븐인가를 썼었는데 걔는 도트 오일이 들어가요. bleeding도 나름 열심히 했다고 했는데 어, 요거는 제가 직접 체험을 했던 거예요. 기압 그 bleeding을 했다고 했는데 그 자전거를 가지고선 네팔에 간 적이 있었어요. 이제 산을 좀 구경 좀 하려고 갔는데 브레이크가 굉장히 단단해졌어요. 레버가 너무 느낌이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브레이크가 거의 패드가 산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패드가 닿는 거예요. 말 그대로 기압이 낮아지니까, 우리 높은 데 올라오면 기압이 낮아지잖아요. 이 안쪽에 있던 작은 기포가 있었나 봐요. bleeding을 제대로 못한 거겠죠. 굉장히 미세한 기포예요. 근데 기압이 낮아지면은 얘네들이 팽창을 하죠. 한국에서 사탕 그 조그만 봉다리 들어있는 거 가지고 가는 거 터질 듯이 막 팽창을 하거든요. 한국에서 있었던 기압과 그쪽에 있던 기압이 다르니까. 산을 높이 올라가면 기압이 낮아지니까요. 그러니까 막 팽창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안에 있었던 오일도 팽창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안쪽에 압이 생겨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 압력이 어디로 가겠어요? 피스톤으로 전달이 되면서 피스톤이 점점 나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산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브레이크 느낌이 더 안 좋아지고 레버를 잡았을 때 땡땡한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때 제가 했던 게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레버 쪽에 뚜껑, 오일이 들어가는 부분에 뚜껑을 딱 열자 기름이 틱 하고 나왔어요. 원래는 공기가 나오면 더 정확하게 좋겠죠. 그런데 오일이 툭 하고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리고선 다시 정상 작동을 했어요. 물론 이제 갔다 와가지고 다시 재정비를 했는데 임시 방편을 어떻게 보면 해결을 그렇게 해서 했어요. 그러니까 안쪽에 압력이 차니까. 그래서 오일이, 오일 안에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해주시는 게 bleeding할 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날이 더워지면은 꼭 기압이 아니더라도 날이 더워지면은 팽창을 하죠. 팽창을 하게 되면은 브레이크 레버감이 좋지 않겠죠. 그래서 하계에만, 하계에 그런 일이 생겼다, 생겼다. 그럴 경우에는 레버 쪽에 그, 공, 그 오일 주입구를 열어가지고선 오일을 조금 빼주시면은 다시 피스톤들이 제자리에 돌아올 거예요. 물론 이제 빼주고선 다시 좀 눌러주고선 세팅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두 가지 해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좀 전에 레버 간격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 레버 간격하고 이 패드 간격하고는 다릅니다. 레버 간격은 어 제가 이걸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레버의 간격을 지금 좀 많이 벌려놨어요. 레버의 간격이 벌어지면은 손이 크신 분들은 괜찮으시겠죠? 근데 손이 작으신 분들, 어린 친구들이나 아니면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레버가 멀리 가 있으면은 잡기가 굉장히 불편하겠죠. 브레이크를 잡았을 때 이만큼 들어와요. 간격을 보면은 얼추 사 센티미터, 여기 보면 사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거든요. 사 센티미터 정도가 돼요. 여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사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데 레버의 간격을 조절을 하는 거예요. 요거는 패드 간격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레버의 간격만 조절을 하는 거예요. 레버의 간격만. 그리고 어, 패드의 간격을 조절하는 모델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끝까지 돌려봐도 차이점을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은, 알려드린 방법은 근본적인 오일의 양을 가지고선 근본적인 걸 해결하는 거고요. 요거는 그냥 레버의, 단순하게 레버의 간격만 조절하는 거예요. 얘를 갖다가 돌리건 풀건 패드 쪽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요거는 그냥 손이 큰 분, 작은 분. 패드가 많이 마모가 됐을 때 얘를 멀리 보내서 쓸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좀 많이 붙였어요. 이 상태에서 잡았을 때 아까 사 센티미터 정도가 떨어졌었죠. 지금 한 일 점 오 센티미터까지가 줄었어요. 일 점 오 센티미터까지 줄었어요. 그래서 이 간격은 패드 간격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 패드가 마모가 많이 되면 얘들이 깊이 들어오게 되겠죠? 깊이 들어오면은 간격을 조금 멀리 띄워가지고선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돌리면은 얘들이 패드의 간격이, 아, 패드의 간격이 아니라 레버의 간격이 바뀌니까 더 깊이 들어오는 거를 조금 더 멀리 보낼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간격을 조절하는 거는, 조절하는 거는 모델마다 조금씩 달라요. 어떤 거는 여기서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이쪽에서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모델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유압에만 해당이 되는 거예요. 기계식은 아닙니다. 네, 그러면은 이쪽에 오일 주입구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음, 제가 얘기를 하면서 자라는 말을 굉장히 자주 쓰는 것 같아요. 저 평상시에 자, 뭐 이런 말 안 하거든요. 근데 조금 습관이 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제가 마개를 뺐죠. 마개를 뺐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고무링이 하나가 달려 있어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 고무링이 없으면은 나중에 체결을 하고서 bleeding하고 체결하고 브레이크를 잡았는데 이 위쪽으로 오일이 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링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하시고, 빼다가 보면 얘네들이 딴 데로 도망가는 일도 있거든요. 여기에 박혀 있기도 하고 여기에 있다가 뭐 빠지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얘 도망가지 않게 잘 체크하셔야 돼요. 여기 고무 보이죠? 여기 고무링. 그리고 오일이 지금 찰랑찰랑해요. 좀 확대해서 볼까요? 오일이 찰랑찰랑하죠. 기포도 하나가 보이고요. 그러면은 캘리퍼에다가, 제가 캘리퍼 쪽에다가 이 캘리퍼죠. 그냥 쉽게 주사기 압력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에서 밀면 저쪽으로 빠지는 거. 지금 오일이 왜 새냐면은 캘리퍼가 더 위치가 높아지니까 얘네들이 새는 거예요. 네? 캘리퍼 위치가 위쪽으로 올라가니까 위에서 아래로 기름이 지금 흐른 거거든요. 제가 좀 정확히 보여드리려다 보니까 실수를 했어요. 오일이 지금 손실이 된 거예요. 그래서 bleeding을 할 때 캘리퍼를 아래쪽에다가 땅 저 밑에다가 놓고서 하는 이유를 알겠죠? 자, 그러면 제가 저 밑으로 내려갈게요. 밑으로 내려가면 오일이 양이 변화가 있을까요? 요 밑에서 피스톤이 지금 끝까지 들어가 있는데도 제가 한번 살짝살짝 눌러볼게요. 위쪽에 변화가 있는지, 꿀렁꿀렁 하는지. 꿀렁꿀렁 하는 게 보이시죠? 피스톤을 제가 꽉 눌렀을 때 오일이 그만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스톤이 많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피스톤이 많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오일을 추가로 보충하게 되면은 피스톤이 안 들어가는 이유를 정확히 알 수가 있겠죠? 그렇죠? 네. 오늘은 브레이크, 유압 브레이크에 대해서 좀 깊이 들어가 봤어요. 오일 양이 그러니까 더하기 빼기만 하시면 돼요. 새로운 패드가 플러스가, 오일이 플러스가 됐는데 패드에서 마이너스가 됐어요. 아, 처음부터 완전히 제로였었는데 패드까지 다 포함을 해가지고선 제로였어요. 패드 두께까지. 그런데 패드에서 마이너스가 생겼어요. 마이너스가 생겨서 거기에다가 오일을 추가로 보충을 했어요. 그리고 패드를 교체를 하면은 오일이 들어간 만큼 빼주는 게 맞겠죠. 패드가 그만큼 두께가 다시 살아났으니까 더하기 빼기만 잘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십시오.